안녕하세요. 오늘도 은혜의 아침 묵상, 평안한 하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12장 12절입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짧지만 우리의 신앙생활 전체를 요약해주는 강력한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세 가지 원칙으로 압축합니다. 첫째, 소망 중에 즐거워하라. 우리의 기쁨은 상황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상황은 자주 변하고 때로는 기뻐할 이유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에서 나옵니다. 구원의 약속, 영원한 생명, 그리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소망이 우리 안에 기쁨의 근원이 됩니다. 둘째, 환난 중에 참으라. 신앙인의 삶에는 반드시 환난이 따릅니다. 건강의 문제, 관계의 어려움, 경제적 시련 등 다양한 시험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러나 바울은 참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참는다는 것은 단순히 억지로 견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리는 믿음의 태도를 말합니다. 환난 속에서 인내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단단해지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선하신 뜻을 경험하게 됩니다. 셋째, 기도에 항상 힘쓰라. 인내와 소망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은 결국 기도에서 나옵니다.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연결되는 영적 호흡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게을리하면 소망은 약해지고 환난을 이길 힘도 사라집니다. 하지만 기도에 힘쓸 때 우리는 하나님과 교통하며 그분의 평강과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이 세 가지는 따로 떨어진 명령이 아니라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도할 때 인내할 수 있고, 인내할 때 소망이 더욱 분명해지며 그 소망 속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이 말씀을 실제로 적용해 보십시오. 힘든 상황이 올 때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선을 이루신다는 소망을 붙드십시오. 어려운 순간에 불평하기보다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십시오. 작은 것 하나라도 감사의 이유를 찾아내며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려보십시오. 이 세 가지를 삶의 원칙으로 삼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도 인내하며 기도에 항상 힘쓰는 삶을 살도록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환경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기뻐하게 하시고 고난이 찾아올 때 주님의 때를 신뢰하며 참고 기다리게 하시며 항상 기도의 끈을 붙잡고 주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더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내일도 함께 묵상해요. 감사합니다.